저희 등판이요. 저렇지 않아요. 지금 더 이뻐졌어요. <laughs> 지금 이 사진은 그 햇반님이랑 저번에 제주도 갔을 때 수영장에서 화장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머리 쬐깐 동여맸는데 어쩌다 보니까 예쁘게 묶인 거예요. 그리고서는 수영장에서 놀려고 딱 하다가 아, 사진 하나 찍자 하고 찍은 사진이에요. 이게 몇 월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수영장이긴 한데 그때 추웠는데 몇 월이지?
딱 한 달 전.
아, 그래요? 3월이었구나. 뭐 이렇게 옛날 같아 아주. 그래서 요번 주에 제가 하게 되는 그 홍보물에 넣어봤고요. 갱년기 여성을 위한 몸통부터의 리드미컬한 움직임 해서 횡격막 호흡 이걸 잘 해주면요. 뭐부터 하자고? 횡격막 스트레치부터 숨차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증상 및 불안, 초조감, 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돼요. 이건 아주 기본이고요. 24시간 코어 트레이닝이에요. 횡격막, 골반기저근, 복근근막, 등허리근막. 이게 기본. 그러면서 골반기저근은 잘 이완시키고 단계적으로 수축할 수 있게 안전한 복근근막 협응 운동, 그래야 배꼽 탈장 같은 거 막을 수 있고 배꼽 근육에 막을 수 있어요. 살짝 20% 강도의 복횡근부터 다다다다다 골반기저근을 잘 잡아주면 복횡근이랑 연결이 돼서 심부부터 해서 차근차근 차근 코어가 활성화돼요. 그리고 일상에서 아름다운 뒤태 만드는 운동법, 주로 뭐죠? 일상에서 뭐부터 하자 그러죠 제가? 손바닥 이렇게 넣고 나를 안아줘서 어깨 등짝 조여서 끌어내. 어깨뼈를 계속 움직여야 돼. 어깨뼈를. 어깨뼈에 5만 가지 뒤태의 근육들이 붙어있기 때문에 팔로 가는 근육, 허리로 가는 근육, 골반에 있는 근육. 그래서 얘를 계속 꼼지락꼼지락 움직여줘. 그리고 목 스트레치, 기본이 돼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밀당밀당 밀당 하듯이 만세까지 갔으면 어깨 등짝 쪽에서 끌어내리기 여기서 해주면서 여기서도 앞뒤 앞뒤 할 수 있죠. 골반 뒤 움직임이랑 같이 앞뒤 앞뒤 됐으면 그 다음에 뭐 좌우로도 해줘요. 좌우로도 해줘요. 그리고 뭐예요? 횡단면으로도 해줘요. 아이고 아이고 아우 시원해. 안 시원해요? 이걸 할 때 통짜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꿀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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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꼼지락 꼼지락 긴장 풀고 이걸 일상에서 계속 즐겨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근막이 텐션감 있게 되면서 근육이 붙습니다. 이건 저항 밴드예요. 근력 운동 도구예요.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지만.
혹시 질문 하나 해도 되나요?
네.
이게 뭐지? 등에 이렇게 두르고 팔 이렇게 감싸는 동작이요. 이렇게 밴드를 두르는 거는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할까요? 일단은 나를 안아줍니다.
안아주면 어떻게 되죠? 편해요. 그리고 손바닥을 딱 이렇게 닫아뒀으면 어떻게 된다? 여기서 어깨뼈 움직임을 느끼기가 훨씬 쉬워요. 꼼지락꼼지락 꼬물락꼬물락. 이걸 좀 더 느끼면서 횡격막 호흡을 느끼고 싶으면 안에다 두고 손을 아래에서 위로 끼워보세요. 그러면 더 잘 느껴져요. 만세를 못해서 그렇지. 어우, 꾸드득 꾸드득 꾸드득, 어우, 끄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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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드득.
음.
잘 내쉬고 나서 잘 부푸는 그걸 느끼기가 쉬워요. 그래서 많이 둘러서 하고 있어요. 엄마들의 몸 공부 출간 2주년 기념 파티 이번 주 일요일에 한다 그랬잖아요. 지금 우리 부산 분들하고는 지금 간단하게 해볼게요. 감정 조절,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된다 그랬죠? 우리 하고 있던 미주신경. 그리고 염증 유발 물질 청소를 해서 자꾸 염증이 유발되는, 당뇨도 염증 유발, 염증성 질환이에요. 염증 물질을 계속 청소를 해줘서 어떻게 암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어요. 조직이 암화되는 걸. 교감신경을 워워해 줄 수 있는 미주신경 활성화 운동법과 함께하면 효과가 좋고요. 지금 이 등판은 지난주에요. 무보정. 저 사진 보정, 가끔 얼굴은 좀 해요. 기미가 너무 심해서. 근데 몸매 보정은 할 줄을 몰라서 못해. 지금 이 등판이 근육이 있는 등판일까요? 없는 등판일까요? 근육이 볼록볼록 볼록볼록 꿀럭꿀럭 이렇게 짧게 땡글땡글 있는 그런 근육은요. 건강한 근육이 아니에요. 그 깍두기들 근육 있잖아요. 이런 거 건강한 근육이 아니에요. 근육은 어떻게 해야 된다? 근막으로 포장지가 돼 있어서 서로 서로 스르륵 스르륵 움직일 수 있는 여유 공간이 필요해요. 제가 가능성의 공간을 넓힙시다. 나의 가능성의 공간, 그건 뭐예요? 정신적으로도 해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기도 하지만 나의 몸의 세포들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카페 들어갔어요. 사람이 여기 있으면 우리 바로 그 옆에 따닥 붙어서 앉아요? 아니면 저기 멀리 가서 앉아요?
멀리 가서 하지.
멀리 가서 앉죠. 우리 물질들의 특성이에요. 이게 엔탈피인가 엔트로피인가 하여간 배웠던 것 같아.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우리 세포들은요, 따닥따닥 있는 거 싫어해. 따닥따닥 있으면 어때? 짜증나. 스트레스 받아. 똑같아요. 어떻게 해야 된다? 넓혀줘야 돼. 이렇게 땡글땡글 막 이렇게 조직이 그렇게 되면 안 되게끔 근육도 어떻게 꿀러덩 꿀러덩 스르륵 스르륵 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어야 해요.
이거 제가 한번 사진 보내드렸죠. 이거 재작년 2021년 출간기념 북토크를 최인아 책방에서 했는데 그때도 저는 예쁘다고 이거 찍은 거예요. 찍고 이것도 다 인스타에다 올리고 아, 나 참 예쁜 것 같아. 그때 만족했어요. 예쁘긴 예쁘잖아. 괜찮아. 근데 아이고 매 지금 이 사진을 그 싱가포르에서 찍고 나니까 너무 비교가 되는 거예요. 이게 9cm 힐이라서 다리가 이렇게 고다 보이지 별로 다리 이쁘지도 않아요. 저. 근데 그 우리 딸 거 청바지 입고 그리고 돌아다녔어요. 몇 시간이고 걸어 다닐 수 있었어요. 림프순환, 근막순환부터 이루어져야 된다. 이게 표면의 피부예요. 또는 근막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얘가 이렇게 미끄러지면 그 밑에 앵커되어 있는 anchoring filament 연결되어 있는 관을 열어줘요. 림프관을. 그래서 그 안으로 들어가요. 어떤 애들이 들어갈까요? 그래서 우리 근막, 이게 근막이에요. 근막이 촉촉하게 아주 깨끗한 물만 있게 돼요. 염증 유발 물질들이 청소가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이런 운동을 하래요. 근막 건강을 위해서. 맨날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할 순 없죠. 그래서 어떻게? 밴드를 활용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림프절로 가서 청소돼서 심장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걸러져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혈액순환은 공급이라면 림프는 청소. 청소부터 돼야지 계속 공급 운동. 자꾸 자전거 타기, 만보 걷기. 이건 계속 이게 조직의 공급이란 말이에요. 경락 마사지. 이런 건 공급이에요. 림프 마사지 이런 거. 여기부터 이렇게 청소하는 거는 청소. 차이가 있어요. 운동하고도 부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마사지 받고도 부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림프 순환의 기능 봅시다. 체액 밸런스, 부종, 림프 부종을 해소해줘요. 세포 간질액, 즉 조직액을 이동시켜요. 이 림프가 처리해주는 물질에는 단백질 중요합니다. 단백질이 염증을 유발해요. 조직에 있게 되면 수분, 세포, 그리고 긴 사슬 지방산, 우리 고기 먹으면 나오는 거. 그 외에 이런 것들, 독소, 지용성 독소들을 청소를 해준단 말이죠. 간으로 이동시켜서 면역 역할도 해주고 있죠. 여기 지용성 독소 외에 이 긴사슬 지방산 어디로밖에 안 들어간다고요? 이게 림프관을 통해서 이렇게 간으로 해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걸 안 움직이고 가만히 누워만 있어, 쥐어짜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 얘네들이 그대로 조직에 있으면서 자꾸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자꾸 문제를. 림프순환 운동법은 느리고 리드미컬한 힘있는 근수축과 함께하는 스트레칭 운동, 바로 웰빙 밴드 운동인 거예요. 그것에 의해서 피부에 늘어나는 자극이 림프관의 운동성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80%는 천층, 피부. 그래서 이렇게 만세 막 이렇게 다리도 벌리고 이런 거 너무 중요해. 근데 20%는 뭐랑 같이 해야 된다고요? 횡격막 호흡. 그래서 항상 같이 해주세요. 내쉬다 보면 잘 수축하게 돼요.
횡격막 호흡 및 목의 스트레칭, terminus 항상 얘기하죠. 그것부터 해서 몸통 가까운 곳부터 청소를 시작한다. 지금 이렇게 anchoring filament, 이건 천층이고 이거는 심부에 있는 림프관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게 횡격막 쪽에 이렇게 들어가서 요만큼을 횡격막이 담당을 하고 있어요. 횡격막 움직임이 그렇게 중요해요. Terminus, 여기부터의 청소, 목 스트레칭을 돕는 견갑대의 어깨뼈, 날개뼈의 정관절 가동 범위 운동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주면 미주신경 톤이 좋아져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한다고요? Real time situation, 실시간으로 우리 내장기의 상태를 보고해줘요. 그래서 우리 뇌는 거기에 대해서 명령을 적절히 내줄 수 있죠. 리드미컬한 골반대 움직임부터 시상면, 전두면, 횡단면 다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고요. 이때 허리 뒤에 두르면 척추의 극돌기 쪽으로 서포트가 돼서 우리가 호흡을 하기가 훨씬 쉽고요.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근막 운동이에요. 저랑 하는 것은 근막을 구성하는 성분은 콜라겐이고요. 이 콜라겐을 통해서 세포의 이런 기계적 자극을 수용하는 integrin이라는 수용체가 있거든요. 꼭 화학물질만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런 기계적 자극도 integrin을 통해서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유전 정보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이 말은 뭐죠? 후생유전학이라고 있죠. 꼭 우리가 유전 부모님 것만 따르는 게 아니라 달라질 수 있어요. 안 움직이고 계속 안 좋은 자극이 반복되면 조직은 암화될 수도 있어요. 이게 regulation이 조절, 세포의 조절 능력이 상실되어서 비정상적으로 암화될 수도 있고 아니면 좋은 유전 발현을 만들어낼 수도 있죠. 지금 저하고 하고 운동할 때 손바닥 전체 넣고 활짝 피는 건 표면 전방 상지선으로 어떻게 대흉근에 연결되고요. 엄지손가락 쪽으로는 심층으로 해서 소흉근, 말린 어깨. 그래서 어깨가 말려 있으면 엄지 쪽이 좀 뻑뻑해요. 그리고 우리 손가락 동그랗게 놨던 거 기억하시죠? 웰빙밴드 이용해서 손가락 동그랗게 넣은 거. 지금 첫 번째 표면 전방 상지선은 이렇게 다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엄지는 특히 엄지를 이렇게 넣어서요. 해서 이렇게 해주면 더 잘 늘어나고요. 심부, 전방, 상지선. 지금 손가락 동그랗게 하는 거 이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표면 후방 상지선이 활성화가 잘 안 된 거예요. 목, 어깨가 아프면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잘 안 되면 목, 어깨가 아플 수 있어요. 특히 새끼손가락 쪽이 잘 안 돼요. 새끼손가락이 지금 이러고 있어요. 잘 안 펴져요.
회전근개까지 해서 어깨뼈랑 연결 지어질 수 있어요. 심부 후방상지선이에요. 그래서 이런 근막적 연결을 다 동시에 풀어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시간 효율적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런 안 되는 동작들을 계속할 때 숨을 억 참고 힘을 쓰면 될까요? 아니에요. 코로 길게 내쉬면서 그러면서 즐겨주시면 좋겠어요. 횡격막, 갈비뼈 7, 8, 9, 10, 11, 12번 안쪽 연에 이렇게 부착이 돼 있고요. 다리가 있어요. 횡격막이 움직이려면 이 다리 지지대, 요추부에 있는 이 부분이 잘 지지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웰빙 밴드를 둘러주면 횡격막 호흡이 한결 더 쉬워져요. 등허리를 이렇게 제치시는 분들은 어깨가 안 좋아서 만세가 안 되는 게 아니라 횡격막이 잘 호흡이 안 돼서 스트레치가 안 돼서 만세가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그리고 이 다리 부분에서 시작하는 우리 대요근, 제가 다음 주에 햄스트링 스트레칭 할 때 대요근 운동까지 알려드릴 거거든요. 양쪽에 있어요. 이 부분은 횡격막과 함께 영혼의 근육이라고 불릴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딱딱하게 굳기 쉬운 근육이에요. 이 근육이 딱딱하면 어떨까요? 내장기 움직임에도 영향을 주겠죠. 한마디로 아이를 출산할 때 태아가 머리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둬야 되는데 그걸 방해하는 대표적인 근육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이 부분 거의 골반기저근이랑 가깝게 있어서 이 부분이 딱딱하게 굳어 있으면 이 공간이 없는 거예요. 태아가 머리를 아래쪽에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녹여주는 그런 움직임 즐기시는 거 정말 강력히 추천드려요. 횡격막 호흡 잘해서 횡격막이 부들부들해야 이건 하대정맥 흉추 8번 정도의 구멍이 있고요. 10번 정도의 미주신경이 식도랑 같이 내려가요. 그래서 미주신경 톤이 안 좋고 스트레스 받으면 위식도 역류염 시달릴 수 있어요. 약으로 해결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대동맥과 함께 가슴관, 림프관의 일부 아주 중요한 가슴관이 흉추 12번 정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횡격막 호흡이 너무나 중요해요. 들이마실 땐 골반 기저근 밀려내려가고요. 살짝 원심성 수축인데 힘있게 20% 강도로 살짝 수축해서 끌어올리면 구심성 수축으로 복부 근육과 등허리 근육 같이 함께 내장기를 밀고 올라가서 횡격막은 스트레치 됩니다. 이게 바로 24시간 몸통 안정화 코어 트레이닝이에요. 횡격막 호흡이 바로 좋은 자세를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림프순환 운동의 0번, 그리고 미주신경, 아까 횡격막을 뚫고 내려가야 식도랑 같이 활성화 운동법의 시작이에요. 여기 보시다시피 가슴 부분이 호흡에 의해서 갈비뼈 부분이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숨을 쉴 때 가슴만 움직이지 말고 배만 볼록하세요 라고 누군가 설명을 한다면 듣지 마세요.
가슴과 복부가 같이 움직입니다. 거기에 반응하는 골반 기저근은 좌우 좌골결절, 앞쪽으로는 치골결합, 뒤로는 꼬리뼈, 다이아몬드 모양이고요. 우리의 내장기 가장 가깝게는 방광자궁 직장을 떠받치고 있는 내 몸의 영웅이에요. 그래서 골반 이 움직임, 앞뒤 앞뒤 좌우 이런 움직임을 해주면 바로 골반 기저근 이완 효과로 이 장기들도 편안해질 수 있어요. 근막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율신경계 영향을 직접 받아요. 그리고 복강내압, 복압 조절로 림프 순환에 있어서 펌프 역할을 해줄 수 있어요. 횡격막 호흡을 횡격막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횡격막 호흡을 주도하는 그 일부가 바로 골반 기저근입니다. 그래서 이완 운동부터 해주시면 좋고요. 횡격막, 골반저, 복근근막 층이 있다 그랬어요. 뒤로 등허리 근막. 같이 협응하는 횡격막 호흡은 몸통 안정화 훈련, 24시간 코어 트레이닝이고요. 미주신경 활성화 운동의 시작이기에 두려움 극복을 위한 운동법의 시작, 감정 조절의 최고. 신경 동기화를 통해 이 말은 뭐냐면 내 몸의 여러 신경들이 자감각신경 뇌로 가고 다시 운동신경, 이 순환이 아주 좋아지겠죠. 신경계에. 그래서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덜 들어요. 항상성이란 뭐죠? 심박수는 어느 정도, 혈압은 어느 정도, 이런 것들의 부하가 낮아지니까 막 몸이 편해요. 교감신경 발동이 안 될 수 있죠. 그런 미주신경 활성화 운동법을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본 거예요. 엄마들의 몸공부 책 안에 다 들어있죠. 미주신경은 인체에서 가장 긴 신경이에요. 뇌줄기에서 복부까지 쫙 연결이 돼서 내장기들 다 걸쳐가고요. 지금 이 영상은 아까 처음에 틀어드렸던 체중 조절 효과가 있었다 하는 그 영상이에요. 제가 우리 단톡방에 드렸고요. 혼합신경으로 80%는 말초 정보를 뇌에 전달하고요. 20%가 말초에 자극을 줘서 소화기 운동성을 도와줘요. 지금 연수에서 내려가서 여기 우리 목 운동할 때 그 부분이 바로 jugular foramen 목정맥 구멍이 그쪽으로 내려가는데 여기가 딱딱하면 미주신경도 제대로 기능할 수가 없어요. 입천장 항상 강조드리죠. 인두, 후두, 목구멍 쪽, 그리고 성대, 그래서 목소리까지, 그리고 심박수, 그리고 호흡수, 장운동, 골반기저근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에 이 부분이 적절히 자극이 돼서 감각 자극이 다시 피드백 되는 거 너무 중요해요. 체중 감량 효과 있다. 그리고 vagus nerve tone이 좋으면 심박수 잠잠하게 할 수 있고 여기에서 막 교감신경 막 흥분하게 하는 이런 스트레스 물질들 분비를 시킬 수 있다. 그런데 부수적으로 어떻다? 우울증이나 간질발작 환자들에게 있어서 체중 감량 효과도 있더라. 그런 연구들이 지금 많이 발표되고 있어요.
몸에 불필요한 긴장을 없애는 방법이에요. 심부 코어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혀가 입천장을 밀어올리는 느낌에서부터 시작돼요. 중력하에 편하게 서고 편하게 걷기 위해서는 심부 코어가 잘 활성화될 수 있도록 혀는 입천장에 넓게 펼치고 코로 길게 숨을 내쉬면서 몸을 힘있게 늘려보세요. 낮에는 활기찬 힘을, 밤에는 깊은 잠을 즐기는 움직임의 시작이에요. 밤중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들어요. 다음 주에 우리 함께하는 이 동작 안에 혀를 입천장에 올리고 발바닥까지 이걸 다 즐기는 운동들을 누워서 먼저 즐겨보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는. 지금 보여드린 건 심부 전방선이라고 안쪽에 있어요. 이 심부 전방선은 우리 몸의 심부 코어인데요. 근골격계와 내장기계 사이의 접점이라고 표현을 해요. 혀에서부터 횡격막, 그래서 내장기 다 통과해서 지금 여기 psoas major라는 게 아까 딱딱하게 굳기 쉬운 영혼의 근육, 대요근이고요. 지금 다리를 거쳐서 무릎을 거쳐서 발바닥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이걸 잘 느끼면서 운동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Mewing 운동 제가 항상 강조드려요. 혀의 위치를 바꾸면 얼굴형이 바뀐다. 미초얼굴하고 우리 보건소에서 제작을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혓바닥의 본래 위치는 입천장이다. 닥터 뮤가 이렇게 발언을 했고요. 지금 이렇게 입천장이 여기는 코고 요건 입이에요. 이렇게 넓게 펼치고 숨을 길게 내쉬어보세요. 코로. 이렇게 하면 입으로 내쉴 수가 없죠. 꾸준한 mewing 운동의 효과 봅시다. 턱관절 장애가 있으면 통증이 완화되고요. 수면 시 호흡을 개선해서 무호흡을 방지해요. 코골이도 방지해준대요. 턱의 처짐을 방지해서 무턱 개선할 수 있대요. 목의 정렬도 좋아져요. 이거랑 같이 목 스트레칭 즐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산 선수였죠. 안산 선수가 웰빙밴드를 활용을 해줬어요. 제가 그때 <laughs> 이렇게 제 거 인스타에 제가 이렇게 했나? 올렸나 봐요. 안산 선수가 한국 올림픽 사상 첫 3관왕을 차지했죠. 너무나 영광스럽게도 도쿄올림픽 전에 이렇게 웰빙밴드 운동을 즐겨줬네요. 조금 전에 한 심부전방선을 활성화시킵니다. Pre-tensioning 효과로 힘들이지 않고 서는 힘, 그래서 더 목표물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고요. 미주신경 활성화로 두려운 상황에서도 심박수와 호흡수를 유지할 수 있어요. 관중들의 야유에 대해서도 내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은 안산 선수에게만 필요한 건 아닐 거예요. 빽빽 울어대는 아이 옆에서 나의 일을 할 일을 해내야 되고요. 그리고 몸이 아파, 힘들어, 서 있지도 못하는 상황에서도 그래도 그럼에도 괜찮아. 나를 이렇게 다스릴 수 있는, 존중할 수 있는 그런 힘이죠.
이 자율신경계예요. 미주신경은 부교감신경이거든요. 이게 잘 부교감신경 활성화되지 않고 교감신경 항진되면 조직을 암화시킨다는 거예요. 부교감신경에 의한 음성 피드백에 의해서 이게 항상성이 조절될 수 있는데 이걸 놓치게 되면 조직은 암으로 계속 분열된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도 물론 필요해요. 등허리 쪽에서 나오면서 파이팅 할 수 있는 힘도 필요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그쵸? 하루를 살아내는 힘인데 시시때때로 휴식도 필요하다는 거죠. 파이팅 했으면 쉬어주고 오줌도 놓고 소화도 하고 이래야 된단 말이죠. 거기에 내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바로 미주신경, 이 톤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 저와 함께하는 림프순환 운동은 바로 자연스러운 미주신경 활성화 운동법이기도 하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너무 놀라운 작은 뇌세포 이야기, 이 책은 굉장히 재미있는 책이에요. 우리 뇌에 관련돼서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어서 제가 5월 6일에 어버이날 기념으로 또 중강의를 준비했어요. 엄마들의 몸공부랑 같이. 그것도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아이고.